사람들은 하느님이나 부처님이 해결해준다고 말하지만 깨달은 사람은 하느님 부처님은 자기 마음을 다르게 표현한 것일 뿐이라고 합니다. 오직 자기 마음이 만든 것이라 자기 마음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자기가 집착하여 생긴 고통이니 자기가 놓아주어야 합니다. 비유하자면 뜰 앞에 감나무에 있는 감은 때가 되면 떨어지지만 내가 그린 그림 속의 감나무는 내가 지우지 않으면 절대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린 사람이 지워야 합니다. 내가 괴로움을 만들었으니 내가 없애야 합니다. 다른 어느 누가 그대에게 고통을 주는 것이 아니다. 그것에 대한 당신의 생각 때문에 그대가 스스로 고통을 만든다. 이 단순한 사실을 깨달으면 그 즉시 그대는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한 온갖 의무와 책임을 지고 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것을 기쁘게 받아들이거나 괴로워하며 거부하는 일 중 하나이다. 우리가 겪는 고통은 대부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그 고통을 제거하는 방법은 단 하나, 그 고통의 참된 원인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괴로움은 무언가 일어난 사실을 수용하고 인정하는 대신 거부하고 부정하는 데서 생겨나는 고통을 말한다. 우리들이 겪는 대부분의 문제는 통증이라는 일차적 고통이 아니라 괴로움이라는 이차적 고통에서 비롯된다. 있는 그대로를 수용하지 않고 거부하기 때문에 제이, 제삼의 고통을 일으켜 결과적으로 더 큰 고통을 겪는 것이다. 일차적 고통은 시간과 함께 생주이멸한다. 무엇이든 조건 속에서 생겨난 것은 반드시 시간과 함께 변화하고 사라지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차적 고통은 시간과 함께 소멸하지 않는다. 자연적 고통이 아니라 마음이 만들어낸 주관적 고통이기 때문에 마음을 바꾸지 않는 한 고통도 사라지지 않는다. 마음의 고통은 반드시 몸의 고통으로 드러난다.